쇼룸으로 올라왔습니다. 오늘 예쁜 걸 건져갈 수 있을지 볼게요. 화병이 9.9면 되게 싼데? 예쁘네요. 이렇게 쇼룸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. 저런 수납장도 예쁘다.
然后放那个，看上哪了？
<laughs> 안녕. 여러 가지 의자 있는데요. 형제를 또 찾았구만. 안녕. <laughs> 신기해.
그건가?
이런 것도 괜찮네. 좀 부피차지. 이건 너무 부피차지 많이 하니까. 이거 괜찮은데? 중국답게 훠궈를 이렇게 있습니다. 돌아가는 게 좋은데요. 10,000원. 이야. 너무 작은데? 1인용 그런 건가? 거의 반신욕인데? 전신. 우와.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. 쇼룸이 끝이 나고 이제 밖에 돌로. 여기는 식당. 이제 식당 가기 전에 한번 배를 채우라는 건가? 한국처럼 똑같이 이렇게 창고처럼 쌓아놓고 이제 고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치. 아마 약간 그냥 물. <laughs> 이케아의 하이라이트는 조명이 아니겠습니까? 예쁜 조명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끝이 난 줄 알았는데 시작이 됐습니다. 창고가 시작이 됐다. 진짜 크긴 커요, 여러분. 와, 진짜 크다.
자, 또 먹어줘야죠.
这个热狗有酱吗？小黑屋那里啊。
아하, 谢谢. 이케아를 마치고 가고 있습니다. 나중에 끝.